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 사회복지 서비스의 전달체계 중에 사회복지 서비스 전달체계의 개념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강의의 김성철 교수입니다. 자, 여러분, 사회복지에서의 전달체계는 어떤 것일까요? 사회복지에서의 전달체계는 사회복지의 재원과 사회복지의 정책, 그리고 사회복지의 나름대로 전달해야 될 많은 나름대로의 펀드가 있겠죠. 또 자원도 있겠고, 이 모든 것들을 전달하는 행정적인 전달체계를 사회복지 전달체계로 보고 있죠. 여기에서는 이제 공공기관, government organization과 민간기관의 어떤 조화로운 양립의 상황이 함께 전개되면 가장 이상적인 전달체계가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중앙정부가 있고, 중앙정부가 갖고 있었던 뭐 의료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주택이라든지 또는 사회보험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에 나름대로의 자원이 있겠고요. 또 조직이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지방정부가 있는데, 지방정부가 대표적으로 뭐 출산장려금이나 또 사회복지 전달 체계를 담당하고 있겠죠. 그러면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혼합체계로 진행되는 그러한 부분들은 주로 뭐 기초생활보장제도라든지 사회복지시설 운영에 대한 지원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정부라고 하는 기관과 민간기관 간의 혼합체계가 있는데, 혼합 시스템들은 예를 들면 뭐 사회복지시설의 위탁의 운영이라든지 가족과 지역, 공동체의 활성화를 볼 수 있겠죠. 또는 순수 민간기관으로도 볼 수 있는데, 그것은 재원과 운영을 민간이 담당하고 프로그램을 접근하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한 큰 틀을 본다면 어떤 공적인 전달체계가 있고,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 행정체계라고도 불리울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정부와 민간이 혼합되는 그러한 체계를 우리는 사적 전달체계 또는 집행체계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런 맥락으로 본다면 사회복지에서의 전달체계는 공공과 민간이 서로 파트너십이 되어서 중앙정부라든지 지방정부 또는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혼합되어서, 더 나아가서는 정부와 민간이 혼합된 시스템에서 하거나 또는 순수한 민간단체로 하는 이러한 여러 가지 경로의 전달체계가 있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하나씩 전달체계의 문제점, 전달체가 갖고 있는 특징, 이런 부분들을, 또는 중앙정부가 갖고 있는 특징이 있겠고, 중앙과 지방이 혼합되어서 진행하는 게 있겠고요. 그 다음에 관과 민, 정부와 민간이 혼합해서 진행되는 시스템도 있을 수 있겠고요. 더 나아가서는 순수 민간기관이 진행하는 사회복지 전달 체계가 있는 것을 살펴보면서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 서비스의 전달 체계의 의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달 체계의 의의는 바로 전달 체계가 뭐냐라고 할 때 이 그냥 딜리버리 시스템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회복지 행정, 다시 말하면 Social Welfare Administration은 다른 말로는 Human Service Organization이라고도 얘기를 했다 그랬죠. 그래서 그 HSO라고 하는 부분은 바로 사회복지 정책이라든지 또는 기관의 정책을 서비스의 형태로 전환하는 총체적 수행 활동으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복지 정책이 되었다 할지라도 이 정책이 서비스로 전환되어서 서비스를 필요로 하거나 또는 서비스를 원하는 대상에게 원활하게 전달되어야 비로소 그 목적한 바를 이룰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배경에서 사회복지 서비스의 전달 체계는 사회복지 행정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그 중요함을 더 강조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이와 같은 서비스 전달 체계를 통해서 서비스 대상자에게 자원과 또 서비스를 제공하여 정책이 지니는 고유한 가치와 목표의 실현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전달체계, 딜리버리 시스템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지역사회 안에서 각 서비스 공급자들 사이에, 다시 말하면 지역사회라는 것이 community organization이죠. 또는 지역사회라고 하는 것은 그냥 커뮤니티라고 본다고 했을 때 이 커뮤니티 안에서 각 서비스의 공급자들 사이에, 그리고 그 서비스 공급자와 소비자, 다시 말하면 클라이언트일 수도 있고 우리가 이용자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그러한 공급자와 클라이언트들 사이에 존재하는 조직의 하나의 시스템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조직의 시스템, 이 organization system이라고 하는 걸 의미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전달 체계에 대한 부분을 항상 머릿속에는 공급자가 있고 소비자가 있다, 이 맥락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찾아가는 읍면동 보건복지 서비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볼 텐데요. 이러한 전달 체계 속에서 그림으로 보면은 찾아가는 복지전담팀 해서 우리가 뭐 찾동 그래서 이러한 약칭으로도 쓰긴 하는데요. 찾아가는 복지전담팀에서는 읍면동의 인적 안전망을 보면서 네트워크를 통해서 대상자를 발굴하게 되죠. 그래서 복지 사각지대에 대한 부분도 발굴을 하게 되고, 또 읍면동 인적 안전망을 통해서 대상자를 발굴하게도 되고요. 그리고 이러한 맥락 속에서 네트워크를 조직을 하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을 하는 것을 우리는 통합 사례관리 측면에서 볼 때는 그러한 자원들을 개발하고 대상자들을 개발하고 발굴하고 거기에 서포트, 지원해주기 위해서 네트워크를 조직해주는 이러한 부분이 매우 의미 있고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찾아가는 복지전담팀은 민간 자원을 연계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찾아가는 방문 상담에서 민간 복지의 자원을 끌어와서 같이 연계해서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서비스 제공을 통해서 찾아가는 읍면동 보건복지 서비스의 의미를 보다 새롭게 하는 것은 아주 의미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는 포용적 복지라고 하는 그런 맥락에서 사회복지를 좀 더 적극적인, 또 찾아가는, 또 나아가서는 기다리지 않고 그들의 서비스에게 함께 involve 돼서 그들의 프로그램을 진행해주고 그들과 함께 상담하는 그러한 좋은 프로그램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 포스터는 아마 여러분 보신 분도 있겠는데요. 전국 방방곡곡에 찾아가는 보건과 복지 서비스에서 우리가 찾동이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우리 지역의 보건소나 복지관, 또 지역 주민 등과 함께 생계나 의료 지원, 그 다음에 돌봄, 그리고 건강관리 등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복지공무원이나 또는 방문간호사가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도움이 필요 요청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직접 찾아다니는 것이죠. 그래서 보건복지상담센터는 전화번호 129로 연결되어 있고요. 또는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 그리고 복지로라고 하는 곳을 통해서 나름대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서비스를 요청할 수도 있겠죠. 그런 맥락에서 이 찾동에 대해서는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 전담팀 해가지고 나름대로 이 팀장을 포함해서 3명 이상 복지 공무원을 배치하는 것이 원칙이고요. 더 나아가서는 방문간호 전담 공무원을 단계적으로 추가 배치하는 것도 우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지자체 여건에 따라서 민간 전문 인력을 추가 배치도 가능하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그동안 사회복지 전달체계의 개편들과 그 이후의 자료를 본다면 우리가 굉장히 이 부분은 적극적이고 또 그들에게 정말 생활 안전에 대한 부분과 그들의 삶에 밀착된 그러한 서비스이기 때문에 아주 의미 있는 또 다른 새로운 도전과 새로운 의미를 주는 그런 프로그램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이 찾동에 대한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는 매우 의미 있는 프로그램으로 우리가 많이 알려져 있고요. 이러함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 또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분들, 그리고 그들에게 보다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당황스러워하는 분들에게 나름대로 팀워크가 이루어진 거죠. 옛날에는 공무원들만 진행됐던 것이 방문 간호사가 함께 투입되면서 그들에 대한 삶을 보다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진행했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매우 아주 유의미한 프로그램으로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러한 전국 방방곡곡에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를 통해서 보다 더 효과적인, 효율적인 그러한 서비스를 통해서 우리들의 삶, 또 우리가 돌보는 그 대상자들의 삶의 질이 더 향상되고 또 아름다워졌다면 아주 의미 있는 그러한 시간이고 의미 있는 프로그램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기억하십시오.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가 진행되고 있고 이것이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진행되고 있고 신청하면 곧바로 할 수 있다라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볼 때 사회복지 서비스의 전달 체계를 강조하는 것, 다시 말하면 전달 체계에 대한 강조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사회복지 서비스의 전달 체계의 구축에 따라 서비스 대상의 조건이라든지 또 서비스의 내용이라든지 서비스의 품질, 우리가 주로 이제 퀄리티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그래서 서비스의 퀄리티, 그리고 서비스의 전달 방법, 이런 전달 방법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딜리버리 시스템 이런 얘기도 하지만 전달 체계 방법 이 자체가 행정을 administration이라고 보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 다시 말하면은 조건이나 내용이나 품질이나 이런 전달 방법 등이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달 체계에 대한 강조가 바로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인데, 이러한 맥락을 고려할 때 서비스 전달 체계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통해서 보다 넓은 의미의 영역으로 사회복지 서비스를 인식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전달체계의 설계를 해야 되는데 설계의 고려 요소가 몇 가지가 있죠. 여기에 이제 길버트하고 테렐이 제시한 내용을 잠깐 볼 텐데요. 길버트하고 테렐은 뭐라고 제시를 했냐면 첫 번째 제시했던 내용들을 먼저 보아야겠지만 사회복지행정의 목적이 대상자의 복지 증진을 위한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행정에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효율적, 효과적이라고 했죠. 이 효율적이라고 하는 것은 코스트, 비용에 대한 부분이라고 했고, 효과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결과에 대한, 주로 영어로 얘기를 하면 output, outcome 이런 얘기를 쓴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outcome이나 아웃풋에 대한 내용들에 대한 서비스를 전달하는 것으로 볼 때 바로 서비스 전달 체계의 설계 중에서 역시 중요한 부분으로 인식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런 social welfare administration이다 라는 것이죠. 그런 맥락에서 길버트하고 테릴이 제시했었던 그런 설계를 고려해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첫 번째 제시한 것이 서비스 전달을 행정적으로 중앙화할 것이냐, 다시 말하면 집중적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이것을 분권화할 것이냐 라고 하는 부분이 첫 번째 중요한 고려사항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중심으로 해서 중앙화할 경우에 행정의 어떤 시스템과 분권화했을 경우의 시스템이 달라질 거라는 것이죠.
두 번째 고려해야 될 것은 여러 가지 서비스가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든다면 보건이나 또 보호관찰이나 또 소득의 지원들 이런 등을 볼 때 그 외에 여러 가지 서비스를 지원할 때 이런 서비스를 결합시켜서 제공할 것이냐 아니면 하나의 서비스만 제공할 것이냐 라고 하는 것도 바로 이러한 사회복지 서비스의 전달 체계에서 매우 중요한 시스템으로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음에 세 번째는 서비스의 제공시설들을 한 건물 내에 모아둘 것인가 아니면 분산시켜 독립적으로 둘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함께 고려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서비스의 제공시설물들을 한 건물에 집중적으로 모아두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분산시켜서 독립적으로 둘 것인지 이 부분도 함께 고민해야 될 부분인데 함께 여러분도 함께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서비스의 제공 노력을 조정할 것인가 아니면 조정 노력을 포기할 것인가. 어떻습니까? 제공하는 노력을 조정할 것인지 또 그렇지 않으면 포기할 것인지에 따라서 결과도 달라지겠고 프로세스, 과정도 달라지겠지만 이 부분 또한 사회복지 행정의 고민 중에 하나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서비스 전달을, 이 딜리버리라고 하는 전달을 프로페셔널, 전문가에게 맡길 것이냐 아니면 소비자 또는 준 전문가에게 맡길 것인가를 함께 고민해 보자는 것이죠. 전문가가 맡았을 때와 소비자가 맡았을 때와 준 전문가가 맡았을 때는 결과도 다르고 과정도 다르고 더 나아가서는 컨텐츠 자체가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문가입니까? 소비자입니까? 아니면 준 전문가인지 한번 생각하면서 내용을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서비스 전달에 관련된 여러 가지의 권한, 이 authority라는 권한을 프로페셔널한 전문가에게 맡길 것이냐 아니면 서비스 소비자들에게 줄 것인지 이 두 부분도 함께 고민하는 시간 갖기를 바랍니다. 다음 일곱 번째, 서비스 전달을 바로 이런 공공기관 행정이 맡아서 할 것인지 아니면 계약을 통한 민간기관이 담당할 것인지 이 부분도 어떤 것이 효과적이고 어떤 것이 효율적인지, 지금 일곱 가지의 고려해야 될 사항의 큰 두 축은 어떤 것이 효율적이고 어떤 것이 효과적인지, 또 효과와 효율을 둘 다 어떤 것이 더 기대의 효과에 맞는 것인지 이 두 개의 맥락을 함께 고민하는 것이 바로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위에 일곱 가지 고려한 사항을 살펴볼 때 전달 체계에 있어서 체계성이 얼마나 요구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와 같은 요소들은 실제 서비스를 전달하는 기관들이 얼마나 충실히 지키고 있는지에 대한 점검의 필요성 또한 제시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서비스 전달자, 다시 말하면 서비스 전달 체계의 분류 중에 공급자 간의 구조와 기능 차원을 함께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살펴볼 것 중에 하나가 사회복지 서비스 전달 체계에 대한 분류하는 것은 바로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바로 여기에는 공급자 간의 그 구조 간의 기능, 공급자 간 구조의 기능이 있고 또 운영 주체에 대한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서비스의 종류에 따른 기준으로 나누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첫 번째, 공급자 간의 구조와 기능 차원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첫 번째 기억할 것 중에 하나는 공급자라는 것, 공급자 간의 구조와 기능 차원은 행정체계와 집행체계로 구분해서, 다시 말하면 행정체계는 주로 서비스의 기획, 그리고 지시, 그리고 자원, 그리고 나아가서는 관리, 그리고 감독의 업무를 수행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공공기관과 민간기관의 두 영역으로 본다면 공공은 아시다시피 보건복지부에서 광역시, 그 다음에 도, 그 다음에 시, 군, 구 이렇게 내려오는 이러한 어떠한 수직적인 그러한 시스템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민간 같은 경우는 복지관의 관장이라든지 또 자문위원회라든지 더 나아가서는 기획관리부 이런 시스템으로 조금 더 위원회 중심으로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어떻습니까? 이런 공공기관의 어떤 서비스 간의 어떤 시스템이 좋을 것인지, 아니면 민간으로 진행하실 것이 좋을 것인지, 아니면 더 나아가서는 공공기관과 민간기관의 어떤 파트너십으로 만들어져 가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관민 또는 민간 이렇게 파트너십으로 되는 것이 사실 사회복지 행정에서는 가장 바람직하고 또 가장 이상적인 것이죠. 그러나 어떻습니까? 현실적으로 관과 민이 파트너십이 되는 그러한 프로젝트나 그런 일들도 있지만 많은 아직도 대부분의 일들이 관주도적으로 되어져 가는 것들이 아직도 우리나라의 사회복지행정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떤 분들은 관민이라고 말하지 말고 민관으로 되게 하자, 민이 중심이 돼야 되지 왜 관이 중심이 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러한 말에 관민인지 민관인지 그걸 떠나서 관과 민이 서로가 윈윈하기 위해서는 서로의 것들을 좀 양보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그래서 관은 민의 입장을 이해하고 또 민은 관의 입장을 이해하고 서로 파트너십이 될 때 정말 관민이든 민관이든 더 좋은 그러한 delivery system, social welfare delivery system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다음은 운영 주체, 누가 주체를 하느냐에 따른 전달 시스템, 딜리버리 시스템에 대한 분류를 함께 볼 텐데요. 운영 주체가 어디냐에 따라서, 다시 말하면 운영 주체에 따른 전달 체계의 분류에서는 바로 공공전달 체계와 민간 전달 체계로 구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이 운영 주체가 공공전달 체계와 민간 전달 체계로 될 때 어떤 것이 바람직할 것인지 이 부분도 함께 고려해 보면 좋을 텐데요. 여기에서 공공전달 체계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정부라고 하는 이 GO, 다시 말하면 Government Organization이라고 하는 정부와 또 공공기관이 해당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재정적인 면에서 안정적이지만 우리가 늘 이야기하는 관료적이다라고 하는 부분, 관료적이고 더 나아가서는 외부 요인에 나름대로 둔감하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죠. 아무래도 이런 공공기관이나 이런 정부기관에서는 현장에 있는 아주 직접 부딪히는 그 현장의 얘기들을 제대로 잘 흡수하고 듣지 못하는 부분이 있죠. 그런데 민간 전달 체계는 또 민간 또는 민간단체가 해당이 되고 있는데 여기는 뭐가 약할까요? 재정적인 부분이 취약하고 더 나아가서는 좀 창의적이고 외부 요인에 민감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취약하지만 창의적인 부분이 상당히 좀 바람직한 부분이죠. 그런데 좀 안타까운 것은 외부 요인에 이제 이러한 그 부분에 민감하여 유연한 대처를 할 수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부분이 사실은 사회복지 딜리버리 시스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재정적인 부분인데 이게 참 안타까운 것이죠. 재정적인 부분만 좀 탄탄하다면은 좀 마음껏 이 민주도적으로 민간 중심으로 할 수 있을 텐데 재정이 취약하기 때문에 창의적이기도 하고 또 외부의 요인에 민감하게 유연한 대처를 할 수 있기도 하지만 가장 민감하고 부족한 부분이 바로 재정적인 연약함, 재정적인 취약함, 이 부분이 가장 안타까운 부분이죠. 하지만 민이 갖고 있는 부분 중에 좀 크리에이티브한 창조적인 부분, 그리고 외부 요인에 아주 센시티브하게 아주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그 유연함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좀 이렇게 좀 flexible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유연한 부분도 있고 아주 뭔가 부드러운 부분 때문에 더 장점이 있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운영 주체가 공공 정부 주관이냐 민간 주도냐에 따라서 이렇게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좀 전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이 정부기관의 기관과 민간기관이 서로가 윈윈하는 파트너십으로 될 때, 정말 바람직한 서로를 위하는 파트너십이 될 때 이 클라이언트와 그 혜택을 받는 사람들이 더 귀하고 더 소중한, 그리고 더 어떤 면으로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공공도 보았고 민간도 보았고 또 나름대로 관과 민이 파트너십이 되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도 드렸지만 이제 사실은 또 현장적인 입장을 좀 더 이야기를 해드려야 될 텐데요. 현장으로 보면은 서비스의 종류에 따라 전달하는 분류가 있다라는 것이죠. 서비스의 종류다라고 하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서비스의 종류에 따른 전달 체계의 분류로 본다면 일단 대상자를 중심으로 보기 때문에 아동을 중심으로 본다라고 해서 아동복지, 또 노인을 중심으로 본다 해서 노인복지, 또 장애인을 중심으로 장애인복지, 또는 공동모금회, 그 외에 서비스 분야를 좀 다양하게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크게는 우리가 아동복지, 노인복지, 장애인복지 이런 분류로 나오고, 이제 많은 서비스를 주는 것 중에 국가와 또 특히 민간기관이 위탁받아서 진행하고 있는 것이지만 공동모금회의 서비스 부분이 상당히 큰 영향력을 갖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볼 때 지금 공급자 간의 구조와 기능 차원도 있었고 운영 주체에 따른 다른 다시 말하면 정부와 공공기관이 하는 부분과 민간단체가 주도적으로 하는 부분, 이런 부분도 있었지만 이런 부분 중에 파트너십이 되면서 대상에 따라서 아동이면 아동에 따른 나름대로 프로페셔널하고 정말 그들에게 맞는 딜리버리 시스템이 이루어져야 되겠고, 노인이면 노인에 맞는 그러한 서비스가 이루어져야겠고, 장애인이면 장애인 복지에 맞는 서비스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나름대로 대상에 따라서 진행하는 이러한 부분들이 보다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더 바람직할 것인가, 이 부분을 늘 염두에 보면서 진행하시면 좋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겠죠? 무한돌봄센터라고 하는 조직을 한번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무한돌봄센터가 갖고 있는 그 조직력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살펴보면서 이 무한돌봄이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시스템 속에서, 여기 보면 시군에 대한 무한돌봄센터가 있고 읍면동에서 이쪽으로 연결이 되죠. 그리고 그 안에 또 다른 민간단체가 있고요. 그 조직 안에서 어떠한 역량에서 움직이고 있고 어떻게 만들어져 가고 있는지 한번 그림으로 보시면서 민간과 협력기관, 그리고 나름대로의 이러한 시군의 무한돌봄센터가 움직이는 이러한 가운데서 어떠한 조직 속에 어떠한 전달체계 속에 되어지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또 다른 조직이지만 우리가 종속형이라고 해서 중앙정부가 광역정부로, 광역정부가 기초정부로, 기초정부가 수혜자에게 연결되는 이러한 하나의 전달체계의 시스템을 우리는 종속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는 대등형이라고 하는 것은 중앙정부가 곧바로 수혜자에게도 연결이 되고 광역정부와 기초정부도 곧바로 수혜자와 연결돼서 대등한 입지에서 서비스를 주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대등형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는 동반형이라고도 볼 수 있는 조직이 있는데요. 바로 중앙정부가 수혜자에게 연결이 되고 광역정부도 또 수혜자에게 연결을 하고 기초정부도 수혜자에게 연결이 돼서 모두가 함께 나름대로 동반자적인 의미로 함께 코워커를 하고 함께 협력하여 도와주는 이러한 조직이 매우 의미 있는 조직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전달 체계로서의 무한돌봄 체계는 이러한 맥락에서 어떤 것일까요? 그렇죠. 어떤 종속적인 개념이나 이런 부분보다는 어떻게 보면 동반자적인 의미로 진행되고 같이 협력하여 서비스를 주고자 하는 그 하나의 메시지가 의미 있는 그런 조직으로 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전달체계에 대해서 이 시간 개념도 배우고 또 전달체계가 뭐냐라고 하는 부분을 배웠는데요. 과연 우리나라에서의 그 전달체계는 과연 어떤 것이고 또 그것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그 맥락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외국에 대한 미국이든 영국이든 또 독일이든 또 일본이든 여러 가지 나라들에 대한 그러한 전달 체계와 그들의 정책을 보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정책 속에 우리가 준비하는 그런 부분도 매우 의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보는 이 그림은 전달 체계에서 중앙부처가 중간 전달자로 넘어오고 최종 전달기관으로 되어서 그 다음에 국민으로 가는 그러한 하나의 전달 단계를 보고 있고요. 전달 내용을 보니까 보건복지가족부는 시군구로 연결하고 곧바로 또 읍면동으로 연결된 다음에 현금급여를 지급하는 수혜자에게, 또 국토해양부도 시군구로 진행되고 주거복지에 대한 부분을 관여하고 있죠. 여성부도 이제 여성복지에 관련된 부분, 또 사회복지시설도 연결되는 이러한 흐름을 전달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교육과학기술부는 이제 지방교육청과 학교로 연결되고, 노동부는 지방노동관서에 연결된 다음에 나름대로 고용지원센터와 연결된 다음 수행기관과 연결되는, 맨 마지막에 이제 수혜자에게 연결되는 것은 같은 맥락이죠. 자, 이 그림을 보여드린 이유는 이러한 전달 체계가 바로 중앙정부가 진행되는 GO, 정부라 그러죠. Government Organization이라는 정부 조직과 이 정부 조직이 전달되는 그런 행정적인 과정이 바로 사회복지 행정에서 이러한 수혜자들에게, 우리가 아는 클라이언트에게 또 이렇게 전달되어져 가는 과정들을 도식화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이것이 바로 사회복지 행정의 하나의 맥을 이루는 하나의 과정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질문이나 토론은 카톡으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